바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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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나.
앉으세요.
아, 그렇게 아파?
앉으세요.
<laughs> 아, 많이 아픈가 보네.
앉으세요. 눈물 나네, 아주 그냥.
야, 이거 엎은다, 잘못하면.
네. 자, 오늘 첫 번째 독서 모임 시작할 건데요.
응.
첫 번째 독서 모임 시작하기 전에 우리 모두 다 같이 마음을 가다듬고 본인의 생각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네. 응. 네. 네. 네.
자, 오늘 각자 책을 한 권씩 선정을 해서 본인이 읽었던 내용을 함께 이야기 나누기로 했는데요.
응. 네. 네.
자, 일단 제가 선택한 책은 선택과 결정은 타이밍이다 라는 책이에요.
네.
선택과 결정이 우리가 알고 있을 때 여러 가지 선택과 결정을 잘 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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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럴 때를 대비해서 이 책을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유전철님은 어떤 내용으로 책을 가지고 오셨나요?
네.
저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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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본책이요.
집이 하나 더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부동산 투자에 대해서 좀 공부하자는 의미로
본책이요. 본책이요.
이 책을 가져오게 됐습니다.
본책이요.
돈은 없지만 부동산 투자는 하고 싶다. 요 말에 끌려서 이 책을 선정하게 됐습니다.
일단 책을 선정하신 이유를 잘 들었는데요.
음, 네.
그 책을 읽어보시고 가장 마음에 들었던 문구나 혹은 내용이 있으신가요?
네. 엄마, 요란하다는 이거 재미없다. 음, 음,
저는 아직 책을 다 <laughs> 읽지 못했기 때문에 특별한 건 없고,
<laughs> 네. 네.
이 책에서 좀 나오는 게 절대 손해보지 않는 매매 타이밍부터 광역시와 지방도시, 소도시 투자 포인트 이런 것들, 그다음에 투자금이 적은 부동산, 월세 수익이 높은 아파트 선정법까지 이 부동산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서 나와 있다고 해가지고 이걸 읽어보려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틈틈이 좀 읽을 생각입니다.
음. 아이고, 깜짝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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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부동산 책을 선택을 하면서 집을 갖고 싶다,
음, 음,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는 책을 생각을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유라 선생님 다 읽었어요.
유튜브를 보는 방법도 있을 거고, 혹은 지금처럼 책을 선택하는 방법도 있을 거고, 주변에 좋은 사람들한테 조언을 구하는 방법도 있을 텐데, 그 중에 이 책을 선택하신 이유가 뭔가요?
이제 유라 선생님 읽어주세요.
그러니까 유튜브를 보면은 우리가 눈으로 시험 문제를 푸는 거하고 펜으로 시험 문제를 푸는 거하고 다르듯이 눈으로 계속 보고 귀로 들으면 내가 그 영상에 대해서 100% 이해한다고 생각을 하고 지나가는데 얼마 지나고 나면 그 내용이 전혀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
유라 선생님.
그래가지고 좀 속도가 좀 느리더라도 책을 읽으면서 이 책에 있는 내용들을 좀 이해를 하고 그다음에 좀 시간이 지나서 다시 한번 들춰보고 아, 이때 내가 읽었던 책 내용이 이런 내용이 있었구나 다시 생각을 하고 공부하면서 잊어버렸던 내용을 다시 상기하고 어차피 책을 이쪽에 공부를 계속 할 거니까 시간이 지나면서 다른 책도 볼 건데 내가 이 책을 읽었을 때 이해했던 내용이 다른 책에 대해 또 나온 내용이 있을 건데 이 책과 그 책에서 설명하는 내용이 뭐 동일하게 설명이 되는지 아니면 다른 관점에서 이제 설명을 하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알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러기 위해서는 책에다가 어쨌든 뭐 형광색으로 칠하든 아니면 적어놓든 그거를 좀 정리해 놓으면 나중에 또 찾아보기가 더 쉬울 것 같아서 책을 선정하게 됐습니다.
유라 선생님 읽어줘요. 이거. 유라 선생님 이거 읽어줘요. 이거 읽어줘요. 유라 선생님. 나 이거 읽어줘. 요거는
책을 보실 때 본 거, 들은 거, 깨달은 거를 적자는 내용의 독서 토론 문화가 요즘 많이
이거다. 이거 읽어줘. 유라 선생님 제발요.
네, 잠시만요. 엄마 독서 모임하고 있으니까 잠시 기다려주세요. 요즘 본 거, 들은 거, 깨달은 거를 책에다 다 적는 식의 이제 독서 트렌드가 바뀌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책을 깨끗하게 쓴다라기보다는 책을 계속 보고 좀 지저분하게 쓴다는 그런 내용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이 책을 결정을 하면서 옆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중요한 내용을 적어 놓는
달려왔어, 나.
이렇게 했었거든요.
엄마 줘봐.
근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야, 엄마 하지마.
이리 와, 이리. 많다.
이거 더 이뻐. 이거 아빠, 이거 더 이거.
중심이 안 잡히는구나. 자, 그러면 하율이는 그 책을 왜 선택했어요?
나도 아빠. 이거,
하율이가 이 책을 왜 가져왔을까요? 응? 하율이가 이 책을 가져온 이유를 좀 얘기해 주세요.
하율이가 선택한 이유가 있어요? 그 책 왜 선택했어요?
하하, 호호 하는 거.
아, 얼굴이 하하호호해서 그 책을 선택한 거예요?
응. 네.
하율이 이거 읽을 줄 알아요?
응.
어떻게 읽어요?
하, 하, 하.
이거는요? 이것도 읽어주세요.
아,
이것도 읽어주세요.
아, 시,
이거요? 아니잖아요.
왜?
하하하 웃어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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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어요.
그렇죠. 잘했어요.
이거 아빠.
하율이가 이 책을 가져온 이유가 뭐예요?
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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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 하율이는 하하하 하고 웃는 모습이 좋아서 가지고 온 거예요?
네.
그래서 읽어보고 싶었어요?
네.
그랬구나. 그럼 하율이가 이 책을 읽어보면서 제일 좋은 부분을 한번 찾아볼래요?
네.
어떤 부분이 좋았어요?
하율이가 제일 좋은 데 찾아보자. 어떤 게 제일 좋아요? 하율이는 여기서?
음, 음,
넘겨볼까요? 어떤 게 제일 좋아요, 하율이?
음.
태율이는 아이고 깜짝이야! 이걸 제일 좋아해요, 하율이는.
나는 이거.
태율이는. 응? 하율이는 어떤 게 좋아요?
이거.
아, 웃는 게 좋아요?
음.
웃는 데를 찾아볼까요? 웃는 데가 어디 있어요, 하율이? 자, 찾아봐요.
어, 아,
웃는 데 어디 있어요? 넘겨보세요. 웃는 얼굴 어디 있어? 아, 여기 있구나. 이 얼굴이 이거죠.
음,
랄랄라 춤추고 노래할 때는 하하호호 웃기도 해.
음.
태율아, 도장을 왜 구워먹니?
내가, 깜빡하는 거 보여줄게.
깜짝 놀라는 거 보여줄 거예요?
이야기.
아, 여기 있어요.
아이고, 깜짝이야.
멍멍개가 큰 소리로 짖으면 아이고 깜짝이야!
음, 음,
놀라기도 해. 그렇죠?
음.
깜짝이야.
그,
아이 깜짝이야.
그,
다른 것도 재밌는 게 어떤 게 있어요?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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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것도,
그 표정은 어떤 표정이에요?
웃는 표정.
우는 표정이에요.
네.
엉엉 울어요. 그 표정은 무슨 표정이에요?
아닌데, 이거는? 응? 이게 왜 이런 거예요, 이거는?
장난감 망가뜨리는 거.
장난감을 망가뜨려서 친구가 화가 났죠.
네, 친구가 망가뜨려서.
<gasps> 와지끈! 이 친구가 내 장난감을 망가뜨려가지고 내가 씩씩 씩씩 화가 났어요. 그렇죠?
하율이는 이 표정을 보면 무슨 생각이 떠올라요?
화난다.
어, 어, 음, 아, 웃는 표정이랑 하나 표정이랑, 아,
음? 하율이 이 친구가 이렇게 화나 있으면 하율이 어떤 감정이에요?
웃는 표정이랑 좋아.
하율이는 그럼 이 친구가 이렇게 화나 있는데 하율이 마음이 어때요?
응, 응,
친구가 화났어요. 하율이 마음이 어땠죠?
응, 응. 친구가 망가뜨리면 친구 화가 나는 거야.
음. 그럼 하율이는 친구가 이렇게 화가 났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리고, 친구가 이 장난감을 망가뜨리고 블럭도 안 따오고 그리고 이거 블럭 안 따오고 계속 무너뜨릴 거지? 그래서 친구가 하는 거였어.
아, 그래서 친구가 화났구나. 그러면 하율아, 친구한테
어, 친구가 화나면 하율이는 무슨 감정이야?
아,
친구가 화나면 하율이 감정은 어때?
응. 그래서 이거가 하는 거라고 친구가 이것도 장난감을 망가뜨리고 이것도 친구가 무너뜨리고 하는 거예요.
하율이 감정은 그럼 어떤데?
그러면
하율이 친구가 화나면 하율이는 어때?
아,
어떻게 해야 되냐, 친구한테?
친구한테 다시 곧, 어, 같이, 어, 같이 다시 고치고 친구가 얘가,
장난감을 같이 고치고 어떻게 해야 돼요?
응, 친구가 하는 거 같이,
어디 갔어? 여기 있잖아요.
아, 잠깐만, 잠깐만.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친구랑 같이 어떻게 해야 돼요?
친구랑, 친구랑 블럭 따오고, 응, 다시 자동차를 고치고 같이 놀아 그래.
블록 쌓고, 아, 같이 놀아야 돼요.
응,
그리고 친구가 고장난 장난감은 친구한테 미안하다고 얘기를 또 해야 되죠?
네,
친구야 미안해. 그러면 이 화난 친구가 괜찮아 그러면서 웃으면서 같이 놀 수 있겠죠? 응?
네.
음.
웃는 표정,
태율이도 이리 와보자. 태율이도.
하하호호 여기 있는데?
자, 태율이 여기 앉아요.
있는 하하
태율이. 자, 하율이 여기로 가고 이제 태율이 차례. 태율.
엄마. 근데 이게 전화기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윤태율.
우리는 지금 독서 모임을 하고 있어요.
태율이도 이리로 오세요.
네.
여기 앉아볼까요?
하율이가 어떤 책을 읽고 아빠가 어떤 책을 읽고 하율이가 태율이가 어떤 책을 읽는지 모두 확인하는 거예요.
여기다 놓고. 자, 태율이가,
같이 이야기를 나눠서 태율이가 무슨 책을 읽었나 하율이도 들어줘요.
자, 태율이도 앉아주세요.
네.
자,
나 다른 데로 올게. 나 다른 데.
태율이가 이 책을 가져왔는데, 태율이 이 책 왜 가져왔을까요?
태율이는 엄마가 가지고 왔어요.
응? 아, 그렇구나.
태율이가 안 가지고 와서 엄마가 이 책을 선택했어요. 이 책을 선택한 이유는 책의 내용을 직접 보지는 못했지만 책 색감이 부드러워서 선택을 하게 됐어요.
와. 응?
그러면 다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구름님이. 네. 구름님이 후 불었어요. 후. 태율이도 불어볼까요? 후. 불었어요. 토토야, 어디가? 와, 토토야, 어디가?
최지야,
태율이 해볼까요? 토토야, 어디가?
토토야, 어디가?
엄마, 이거 다 같이 가져왔다.
토토야, 어디가? 아야, 저 문 닫아줘요. 추워요.
알았어.
응? 토토야, 어디가? 쨍쨍쨍쨍. 햇님이 방긋 웃고 있는데 토토가 뛰어가고 있어요. 토토는
토토는 깡충깡충.
여기 만져볼까요?
토토야, 어디가?
엄마, 이거 베리야?
어? 곰이 나무 뒤에 숨어 있어요.
응?
하율아, 우리가 독서 모임에서 이번 달에는 한 권만 읽어요.
주룩주룩 비가
네.
그래서 이 책은 다음 달에 같이 읽자.
뚝뚝 떨어져요. 우와, 우산!
한 권만 선택했지요?
태율이가 얘기했던 우산이에요. 우산!
아니?
지금 태율이 읽는 거니까 하율이도 앉아서 기다려줘.
우산이죠. 우산.
그거 갔다 올게.
<gasps> 우산이죠, 우산. 토토는 첨벙첨벙 우산을 쓰고 있어요. 와! 곰돌이도 있고요. 얘 누구예요?
나 하나만 가져가고 싶어.
응? 태율이 이게 누구예요? 응?
하나만 입고 싶어, 엄마.
하율이 책 가지고 와요.
아니? 이거.
태율아.
책 읽고 싶었어요?
아니에요. 태율이 이 친구 누구예요?
알겠어요.
응?
눈, 입, 오, 면, 아, 요.
태율아, 이 친구는 누구죠? 응? 와, 코끼리랑 토토랑 놀고 싶은가요? 첨벙첨벙하고 놀고 싶은가 봐요.
엄마, 이거 줘.
기다려주세요.
아니요. 지금 태율이 하고 있는 거니까 태율이 끝나고 하율이 읽어보자.
태율이 기다려주세요.
하율이 혼자 읽고 있어요, 그러면?
후!
오, 바람이 부네.
쌩쌩 바람이 후! 후!
후, 후. 바람이 쌩쌩 불어요. 후. 와, 토토는 총총총 아우 추워, 아우 추워. 토토도 아우 추워. 곰돌이도 아우 추워. 코끼리도 아우 추워. 그랬더니 나무 뒤에, 돌 뒤에 숨어있는 다람쥐.
나, 오, 가지야.
응? 다람쥐가 토토야 어디가? 이렇게 불렀죠.
어디가?
토토야 어디가?
엄마 이제 이거 가져오도 돼?
토토야 어디가? 응, 없어요. 펑펑펑 하얀 눈이 소복소복. 와, 눈이에요, 눈. 손으로 만져볼까요?
엄마 나 이거 입고 싶어, 이거.
눈. 눈이 내리죠.
이거 노래 입고 싶어.
눈이 내렸어요.
이거 노래 입고 싶어. 이거 입고 싶어.
토토는 사뿐사뿐. 와! 생쥐, 코끼리, 곰돌이, 토끼.
오, 가지야. 오, 가지야.
얘 누구예요? 눈사람이죠.
으쌰.
눈사람. 테리 눈사람.
오, 가지야.
강아지야. 강아지가 눈사람 뒤에 있죠.
가지야.
강아지야. 토토야 어디가?
가지야. 찾아.
반짝반짝 햇살이 가득. 다 같이 콩콩.
나지다.
토토야 같이 가. 와, 얘는 누구예요? 테리 얘가 누구예요?
바리.
이게 누구예요?
바바, 바바리.
누구예요? 얘 누구예요?
나리야.
얘 누구?
아니.
테리 얘 누구예요?
바바리.
아니, 멍멍이. 얘 누구예요?
바바. 하치야.
다람쥐,
에코기.
코끼리,
에.
곰돌이,
아, 오, 두기야.
토끼야. 토끼야 같이 가. 와, 다 봤네.
도, 도, 도.
요거 한번 다시 해볼까요? 토토야 어디가?
뚜기야.
토토야 어디가?
토끼.
후. 토토야 어디가? 후.
뚜기야.
토토야 어디가? 후.
자, 이제 테리 파티가 끝났고요.
뚜기야.
전쟁을 치른 것 같아. 전쟁을 치른 것 같아.
항상 그래요. 자, 제가 선택한 책은 선택과 결정은 타이밍이다 라는 책이고요.
어디가? 내 거야.
이 책을 선택하게 된 가장 큰 계기는 이 책을 통해서 이제 뭔가 팔랑귀인 저를 좀 다시 돌아보고자 하는 마음에서 이 책을 선정을 했어요.
뚜기야. 어디가? 나도 내 거야. 너, 나봐. 재밌다.
근데 전혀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여전히 팔랑귀이긴 하지만 어쨌든 이 책을 통해서 근데 이 책에서 약간 메타인지 이야기가 나와서 좀 흥미로웠어요.
팔랑귀의 결정장애 이신
좋아.
그러니까 이 책에서 메타인지가 어떻게 나오냐면은 약간 이런 내용으로 나와요.
좋아.
결정을 두려워하는 사람으로 살지 않기 위해서 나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 바로 내 삶의 주체가 남이 아닌 나라는 주체성을 가지는 것이다. 내가 주체가 된다는 것의 핵심은 나를 아는 것이다. 내가 무엇을 좋아하고 싫어하는지, 내가 어떤 것을 꺼리는지, 또 어떤 것을 기꺼이 수용하는지, 내가 하고 싶은 것과 하기 싫은 것 중 무엇인지 등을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 이게 결국 메타인지거든요.
네, 그게 회사 일을 할 때도 좀 참 중요한데, 이게 내가 무슨 일을 해야 되고, 뭐가 우선순위가 있고, 내 능력치로 이게 가능한 일인지
그렇죠.
답이야?
안 가능한 일인지, 내가 하기 위해서 뭐 얼마의 시간을 들여야 하고, 얼마의 노력이 필요한지를 좀 알면 쉽게 포기할 수도 있고, 쉽게 하기로 결정할 수가 있는데, 그게 참,
답이야? 도도. 답이야? 도도. 오, 미메모시. 오,
그게 쉽진 않은 것 같아요. 그거를, 그거를 실제로 내가 하기로 마음먹기까지 시간이 걸리고, 어떤 일을 할 때, 뭐 새로운 일이나 뭐 이런 거 할 때, 주제를 정하고, 그거에 대한 목차를 짜고 할 때, 그게 이제 쉽지가 진짜 않은 결정을, 뭔가를 하기 위해서 방향성을 잡아야 되는데, 그런 걸 할 때도 내 자신에 대해서 정확히 알아야 그 쉽게 방향성을 잡을 수도 있고,
어디야? D G O O 주 야, 이거 내 거야. 이거 내 거라고. 이거 내 거라고.
어떤 일을 해낼 수 있는지 안 해낼 수 있는지를 인지하기가 쉬운 것 같아서 메타인지는 참 중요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거 내 거야. 이거 내 거야. 안 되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내 거야. 이거 돌려줘. 이거 돌려줘.
그 선택과 결정을 하기 위해서 어쨌든 이런 내용이 나와요.
이거 돌려줘. 엄마, 윤다가 안 돌려줘요.
인생에는 정답이 없다. 내가 내린 결정이 어떤 결과를 가지고 올지 어느 누구도 장담할 수 없다. 선택과 결정이라는 행위 자체에 대한 심적 부담감을 줄이기 위해 그 행위를 하는 순간순간에 나를 믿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이다. 근데 사실 회사에서도 이런 메타인지를 좀 키워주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하잖아요.
쉽지가 않아, 그게. 시간을 내기가 쉽지도 않고, 다들 바쁘고, 그러니까 뭔가 지금 뭔가를 더 하자고 그러면 일하기도 바쁜데 그거 할 새가 어딨냐.
근데 뭐, 음, 음,
근데 회의가 너무 많기도 하고 회사가.
G G B G G B B G B O 야
근데 소수의 인원을 가지고 회사를 운영하려다 보니까 회의를 안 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회의를 하다 보면 또 내 일을 다 못하게 되고, 그럼 또 야근으로 이루어지고, 업체 미팅을 못 가게 되고, 뭐 이런 상황이 이제 계속적으로 악순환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어, G G G 자,
음.
네, 그거를 알긴 알겠지. 위에 운영진들도 알긴 알겠지만 안 할 수 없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걸 계속 하려는 거고, 그 독서 토론이나 시사 토론 같은 것도 하면 좋다는 건 알지만
다시
그걸 하기 위해서 주중 내내 스트레스 받고 일했는데 그걸 또 하기 위해서 주말에 또 스트레스를 받아가면서 그거를 굳이 해야 되냐.
좋다요. 거래.
음,
그것 때문에 회사 그만두는 애들도 있고
안 돼, 안 돼.
한 달에 한 번 뭔가를 공부해서 발표하는 것도 회사에서 계속 지속적으로 시켰는데 그게 부담스럽고 하다 보니까 이게 퇴사로 이루어지는 경우도 좀 있더라고요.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이 돌려줘!
그게. 그러니까 남들 앞에 뭔가를 내가 공부해서 발표하는 거를
이거 내 거야! 돌려줘!
진짜 꺼려하고 진짜 극단적으로 이제 싫어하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그거를 강요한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이거 내 거야! 야, 이거 내 거야! 돌려줘!
근데 회사가 발전하려면
돌려줘!
뭔가는 조금이라도 움직임이 보여야 되니까 그게 참 되게 큰 고민거리인 것 같긴 해.
야! 야! 아빠!
규모가 큰 회사들은 누군가가 그거를 계획을 하고 그런 부서가
아빠!
음,
따로 있고 거기에 대한 시간을 내라고 뭐 시간을 별도로 내주기도 하고 그다음에 책을 사보라고 돈을 주기도 하고 그러니까 물적으로 시간적으로 지원이 나오는데 우리 같은 회사는 그런 것까지는 못하니까 이상은 큰데 이상과 꿈은 큰데 실현하는 게 쉽지가 않은 거지.
음,
그걸 시간 배분이나 금전적인 배분을 잘 해야 되는데 내일 하기도 바쁘고 나 퇴근해서 일찍 집에 가기도 바쁜데 그걸 남아서 누구한테 강요하면서 일을 시킨다는 게 옛날엔 가능했는데 지금은 안 된다는 거지 그게.
안녕. 안녕. 안 돼요. 거짓말하는 거 아니에요.
음.
그리고 야근하는 사람도 거의 없고.
안 돼요. 안 되는 거 거짓말이에요.
아우,
안 되는 거 거짓말이에요.
수건이 없는데?
안 되는 거 거짓말이에요.
괜찮아요. 여기 물티슈 있어요.
알았죠? 안 되는 거예요. 그래도 안 되는 거예요.
아우, 더 할 거야?
안 돼.
응?
저는 지금 안 돼요.
더 할 거야?
그래도 안 돼.
팔 아픈데?
음.
태일 왜 이렇게 난리냐 이거.
그러게요. 오늘 되게 짜증 부리네요. 졸려서 그런가 봐요.
응. 아, 그만해.
그러면 이 책은 제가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고생했어.